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알오케이에스 통영, 즉 에이티에스 삼십일에 대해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에 출시될 십일 대의 완전히 새로운 에스유브이를 흥미롭게 살펴보려 하는데요.
이 첨단 구조선은 해군 지원 작전의 중추를 상징하며 현대 해양공학이 견고함, 다재다능함, 첨단 기술을 하나의 뛰어난 선박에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라인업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강인한 주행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의 완벽한 조화를 보여주며 자동차 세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통영은 실용성과 군사적 존재감을 균형 있게 조화시킨 세련되면서도 견고한 디자인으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우선 외관부터 보면 제조사들이 한층 대담한 스타일링을 시도하고 있다는 점이 확연히 드러나는데, 더욱 날렵해진 차체 라인, 넓어진 그릴, 얇아진 엘이디 라이트 시그니처, 그리고 공기역학적 효율성을 고려한 균형 잡힌 비율 덕분에 이 에스유브이들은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는 동시에 연비 효율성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강화 강철 선체와 기능적이면서 공기역학적인 상부 구조로 제작되어 극한 해상 조건과 혹독한 날씨 혹은 까다로운 임무에도 대비할 수 있는 외형을 갖추고 있으며 대형 크레인 시스템, 견인 윈치, 헬리패드가 갑판에 완벽하게 통합되어 형태나 균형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산업적인 느낌과 함께 한국 해군 장인정신의 조용한 우아함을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형 마츠다 씨엑스파이브와 현대 산타페는 세련되면서도 모험적인 디자인을 보여주며 이천이십육 년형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와 렉서스 알엑스 같은 프리미엄 모델은 크롬 장식, 파노라마 루프라인, 쿠페형 실루엣을 더해 한눈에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성능 측면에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향상된 추진 시스템을 갖추어 기동성, 장시간 해상 작전 지속 능력, 신뢰할 수 있는 순항 속도를 제공하여 긴급 상황에서도 빠르게 투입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모델을 관통하는 흐름은 바로 견고한 오프로드 디엔에이와 도시적인 우아함이 하나로 어우러지는 현대적 감각입니다.
이중 디젤 엔진은 강력함과 연료 효율성을 동시에 최적화하여 장기간 재보급 없이도 운용이 가능하며 최첨단 항법 및 동적 위치 제어 시스템은 침몰 선박 구조, 잠수함 구조 임무, 심해 수거 작업 수행 시 정확성을 보장하고 고급 안정화 기술은 거친 해상에서도 선체의 흔들림을 줄여 중장비와 승조원의 안전한 작업을 가능하게 합니다.
성능과 주행 능력으로 넘어가면 다가올 에스유브이들은 결코 힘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터보차저 사기통.
단순한 성능을 넘어 알오케이에스 통영의 진정한 차별점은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많은 지원 선박이 좁은 전문 영역에 집중하는 반면 통영은 중량 구조 작업 능력과 현대적 수색 구조 시스템을 결합하여 잠수사용 감압실, 심해 탐사용 원격 조작 차량, 알오브이, 응급치료를 위한 의료시설까지 갖추고 있어 단순 구조선을 넘어 해상 위기 상황에서 생명을 구하는 플랫폼 역할도 수행합니다. 또한 고용량 크레인 및 윈치 시스템은 장애 선박이나 잠수함과 같은 대형 물체를 들어 올리고 견인할 수 있어 구조와 지원 작전에서 뛰어난 유연성과 신뢰성을 제공합니다.